젊은 이들에게서 배워도 괜찮다는 걸 아는 날. 오늘의 이야기는 사위성 근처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마하난다라는 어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손재주가 좋고 눈썰미가 좋아 많은 일을 도맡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논일과 수레 일이며 장터의 이치도 웬만한 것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일이 생기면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마하난다에게 한번 물어보게나. 세월이 흘러 그의 머리카락에는 흰빛이 스며들었습니다. 팔과 다리는 예전만큼 빠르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기대는 여전히 컸습니다. 아이들이 크면 농사일부터 물건 파는 법까지 그에게 배웠습니다. 마하난다는 마당에 앉아 젊은 이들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부터인가 들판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농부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씨를 뿌리고 물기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도시에서 돌아온 이들은 새로운 씨앗과 농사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적은 물로도 잘 자라고 병에도 더 강하다고 말했습니다. 멀리서 그 모습을 보던 마하난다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저 아이들이 나보다 더 많이 아는구나. 한편으로는 배우고 싶은 마음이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곧 다른 소리가 마음을 막았습니다. 내가 어린 애들한테까지 배우느냐. 평생 가르치는 자리에 있던 내가 이제는 모른다고 내려앉아야 한단 말이냐. 며칠 뒤 들판을 둘러보니 차이가 더 뚜렷해졌습니다. 젊은 농부들의 논은 고르게 푸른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가 예전대로 가꾼 논은 싹이 듬성듬성했고 흙은 더 메마른 듯 보였습니다. 마하난다는 괜히 흙을 더 세게 다져보며 마음속에 무거움을 숨기려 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집 마당에 홀로 앉았습니다. 하늘에는 노을이 사라지고 첫 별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에 쥔 막대기로 흙바닥을 긁으며 생각했습니다. 저 아이들에게 가서 가르쳐 달라고 말하고 싶다. 하지만 입술이 떨어지지 않는다. 내 나이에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 그때 마을에는 소문이 한 가지 돌고 있었습니다. 사위성 근처 동산에 부처님이 머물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마하난다는 잠시 망설이다가 오래된 지팡이를 짚고 동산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동산에 이르자 나무 그늘 아래에 모여 앉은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그 한가운데에서 부처님이 조용한 걸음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마하난다가 다가가 합장하자 부처님이 부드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이 아침 그대의 마음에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느냐? 마하난다는 숨을 고르고 솔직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젊은 날부터 늘 가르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젊은 이들이 저에게 와서 묻고 저는 아는 대로 답을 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젊은 이들이 저보다 더 빠르고 더 넓게 아는 것을 봅니다. 사실은 저도 그들에게 배우고 싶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서 이런 소리가 계속 올라옵니다. 내가 어린 애들한테까지 배우느냐? 평생 어른 노릇을 하던 내가 이제는 모른다고 내려앉아야 하느냐? 이 부끄러움과 자존심이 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말을 마치자 그의 어깨가 조금 내려앉았습니다. 부처님은 동산 가장자리를 가리키셨습니다. 그곳에는 하늘을 향해 곧게 뻗은 큰 나무 한 그루와 그 아래에 작은 새싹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저 큰 나무와 새싹들을 보아라. 부처님의 말씀에 마하난다는 고개를 돌려 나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나무는 많은 계절을 지나 햇빛과 비와 바람을 견뎌온 나무다. 뿌리는 깊고 줄기는 단단하여 폭풍이 와도 쉽게 꺾이지 않는다. 사람들은 그 나무 그늘에 앉아 쉬고 열매로 배를 채운다. 그러나 봄이 오는 소식을 가장 먼저 아는 것은 언제나 큰 나무가 아니다. 먼저 흙을 뚫고 올라오는 것은 작은 새싹이다. 가장 먼저 바람의 온도와 햇빛의 변화를 느끼는 것은 새싹이다. 부처님의 목소리가 한 줄기 바람처럼 이어졌습니다. 큰 나무도 새싹이 주는 계절의 소식을 듣는다. 마하난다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살짝 떨렸습니다. 부처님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는 오랜 세월 많은 것을 겪어온 큰 나무와 같다. 그대의 그늘 아래에서 자라난 젊은 이들도 있을 것이다. 그대가 나누어 준 지혜와 경험이 그들에게 뿌리가 되었다. 이제는 그 새싹들이 먼저 느끼는 바람과 햇빛이 있다. 그대가 미처 느끼지 못하는 새로운 계절의 기운이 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항상 더 위에 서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서로 배우고 서로 기댈 수 있을 때 숲이 깊어진다. 그러면 저는 젊은 이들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해도 되겠습니까? 나는 이 부분은 잘 모르니 너희에게서 배우고 싶다고 말해도 되겠습니까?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 말은 그대가 작아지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그대가 더 넓어지는 말이다. 먼저 걸어온 발자국과 나중에 돋아난 새싹이 함께 숲을 이루는 것일 뿐이다. 마하난다의 눈가에 잔잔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붙들고 있던 자존심이 오래된 외투처럼 느껴졌습니다. 동산을 내려오는 길에 발밑에 흙은 올때와 같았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워져 있었습니다. 마을에 다다랐을 때 젊은 농부들이 논둑에 모여 새 씨앗과 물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마하난다는 잠시 숨을 고르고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 어르신도 오셨습니까? 젊은 농부들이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마하난다는 그들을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 새 씨앗과 물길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 너희가 아는 것을 나에게도 조금 가르쳐 줄 수 있겠느냐? 잠시 놀라움이 스치더니 젊은 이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어르신이 배우시겠다고 하시니 저희가 더 기쁩니다. 함께 보시면 더 좋은 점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말에 마하난다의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자신이 작아진 것이 아니라 함께 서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젊은 이들 사이에 서서 새싹처럼 돋아나는 말들을 귀 기울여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마하난다는 마당에 앉아 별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큰 나무이면서 또한 배우는 새싹이 되겠다. 나이가 많다고 항상 위에 서 있으려 하기보다 서로 배우고 기댈 수 있는 어른이 되겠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듣는 당신의 마음에도 나이에 걸린 자존심과 체면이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젊은 이들에게서 배워도 괜찮다는 부드러운 허락을 스스로에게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서로 배우고 기대며 서 있는 관계가 당신의 밤을 조금 더 포근하게 감싸주기를 바랍니다.